대국을 시작합니다.
좋습니다. 어, 열두 시 반까지는 끝내야 되는데, 그죠? 어, 열두 시 반까지 끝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가고, 이제 툭툭 던지면 이겨요. 어, 큰 소리 나오죠. 지금 몇 연승 중인데. 삼, 삼 들어갑니다, 그냥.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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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올 것 같아요. 여기나. 여기 둘 중에 하나예요. 여기는 분명히 옵니다. 어, 이렇게. 자. 왜요? 이걸 누가 받아주는데? 바보냐? 자. 어, 칠 단 두니까 계산해서 두 점 차이 난다고 하시네. 대단하다. 아니, 그게 아니고 진짜 두 점 차이 나. 두 점 차이 나지. 어, 내 자신감이 실력에서 나오는데? 정충군? 그죠? 실력에서 나와. 실력이 없으면 이걸 못한다니. 이게 뭐냐, 이거? 이게 지금 개그 쳤어요? 이게 뭐야? 지금 뭐 한 겁니까, 이 글자는? 마음이 얼마나 급했으면 지금 밀려고 했나? 밀려고 했던 거냐? 이거 뭔 의도냐, 이거? 신수인가? 어, 미스는 잘 안 납니다. 제가 미스는 잘 안 나는데, 아, 신수인지 내가 <laughs> 이해가 좀 안 돼서 그런데 시청자분 좀 알려주실까요? <laughs> 뭔 수가 이런 수가 있는지 내가 이해를 좀 못해가지고 좀 알려줄 수 없어요? 시청자분들 좀 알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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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 이 구자의 의미는 얘가 계산된 수인가? 연결하려고? 뭔가 얘가 좀 계산된 수 같기도 하고요. 계산된 수인가? <laughs> 뭔가 호구 자세가 됐네.
마지막입니다.
<laughs> 아닙니까? 아니, 얘가 뭔가 좀 계산된 수 같기도 하고 뭐 그런데 뭐 어떻게 봐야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뭐 계산된 수인가? 왜요? 너 이게 죽는 거 아니냐? 뭔가 좀 계산된 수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뭐 그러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 죽었는데 이거? 자, 되니? 너 다 죽은 거 아니야?
하나, 둘, 셋.
다 죽은 거 아니야? 얘 다 죽은 거 같은데? 뭐 계산된 수인지는 내가 확실치는 않는데
하나, 둘, 셋, 넷.
그렇잖아요? 뭐 계산된 수예요? 이렇게? 축 아니냐? 이거 축 아니에요? 뭔가 좀 축 냄새가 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축 아닙니까? 너 이거 축 아니냐? 축 냄새가 나는데? <laughs> 이거 왜 나가냐? 또 나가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쭉 나가서 방해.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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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가고 축 올라가네. 뭐 이런 바보가 다 있어요?
하나, 둘, 셋.
이거? 자, 이거요?
마지막입니다.
자, 삽니까? 너 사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살 것 같은 느낌도 좀 없지 않아 있긴 있는데요. 줍니다. 뭐 수상전 가려고? 수상전 되니? 수상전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뭐 수상전을 가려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줍니다. 이거요? 야, 이게 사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여기가 단수가 돼가지고 사네. 삽니다. 얘가 사는 것 같은데요? 살 것 같아요, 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여기가 한 집이 나네. 그래서 사는 것 같아요. 두고. 자, 이거요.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너 욕심 부리는 거 아니냐? 단치고. 땁니다. 찔러요. 아, 네가 실수했나? 뒀죠? 단치고. 뒀죠? 두고. 단수. 살긴 살았습니다. 살기는 살았는데.
하나,
이거요? 둡니다. 얘도 살고 나도 사네. 얘도 살고 나도 사는 건데요. 이렇게 되면 모르겠다. 바둑이 잡을 수 있었던 것 같아. 못 잡네. 이걸 잡을 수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걸 이렇게 만들어주네. 그렇잖아요. 갑니다. 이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일단 이거 맞고요. 엄청 잡으려고 덤비는데 이거 너 잡히냐? 내가 안 잡히지. 지금 얘가 지금 내 걸 잡으려고 그러거든. 왜요? 갑니다. 가요. 내 걸 지금 잡으려고 엄청 덤비는데 너 그러다가 혼날걸 이거?
하나, 둘, 하나,
이렇게요. 잡습니다. 넘어요. 두고 땁니다. 엄청 잡으려고 덤비는데 얘가 뒀죠?
하나, 둘,
단칩니다. 야, 이거 잡히나?
하나, 하나, 둘, 셋,
이거 잡히겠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야, 이런 수를 발견하다니. 와, 이 중에 봐라. 야, 이 중에 잘 둔다.
하나, 둘,
이으면 다 죽었는데.
하나, 둘, 셋, 넷,
와, 얘가 잘 두는데. 아, 이거 다 죽었는데, 이게. 인공 갈았나?
하나, 둘, 셋.
이거 투입 같은데. 무승부 맞고 들어오는 애들은 두지 말아야 되겠다, 이거. 졌었어. 이거 무승부 맞고 오는 애들 있잖아요. 얘들은 두지 말아야 되겠다, 이거. 뭐 있다, 이거.